안녕하세요. 왕초보일본어 오늘 14번째 날입니다. 14번째 날. 13번째 우리가 뭐 배웠죠? 一円, 二円, 三円, 四円, 五円, 六円, 七円, 八円, 九円, 十円, 百円, 千円, 一万円, 十万円, 百万円, 一千万円, 一億円. 오, 그래서 주의할 거는 10,000원 할 때 一万円, 一를 항상 붙입니다. 우리나라처럼 10,000원이 아니라 1만 원, 1000만 원도 1천만 원, 一千万円 이렇게 합니다. 一千万円, 一万円. 오케이. 그 다음에 사행 주의하시죠. 용이 아니고 요행, 요행. 그죠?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죠. 자, 오늘은 10단위부터 만 단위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오늘 또, 자, 10은 주라고 우리 배웠죠. 그죠? 一, 二, 三, 四, 五, 六, 七, 八, 九, 十잖아. 주. 그 다음에 이를 붙이면 이는 니잖아. 一, 二니까 二十. 상이죠. 一, 二, 三, 三十. 一, 二, 三, 四이잖아. 四十. 그죠? 이, 十, 二十, 三十, 四十, 五, 五十, 六十, 七十, 八十, 九十, 百. 百는 우리가 배웠죠. 그죠? 주의할 거 없죠. 여기서는. 주탕이는 쉽습니다. 十, 二十, 三十, 四十, 五十, 六十, 七十, 八十, 九十, 百. 자, 百 탕이도 무난하게 넘어왔죠. 百 탕이에서 이제 주의할 몇 군데가 있습니다. 자, 百, 100, 百, 200이니까 一, 二니까 二百, 二百, 一, 二, 三, 三百가 아니고 여기는 탱탱이 들어갑니다. 탱탱. 제가 별표 해놨죠. 별표. 주의하시라고. 三百, 三百. 그거는 四百, 四百, 五百, 五百까지 한번 해볼게요. 百, 二百, 三百, 四百, 五百, 六百, 六百도 조심하십니다. 六百 별표 해놨죠? 六百는 마루입니다. 마루. 百. 발음이 다르죠. 이거는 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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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百. 그죠? 七百, 八百. 그래도 동그랍니다. 八百, 八百, 九百, 千, 千円, 그죠? 千. 자, 百 깔아 처음부터 百부터 합니다. 百, 二百, 三百, 四百, 五百, 六百, 七百, 八百, 九百, 千. 자, 千, 千, 二千, 三千. 三千도 조심하셔야죠. 탱탱, 三千, <laughs> 三千, 四千, 五千, 六千, 七千, 八千. 오케이. 六千, 六千, 八千, 八千. 그죠? 八千요 별표 있죠? 八千이 아니에요. 八千. 오케이. 보통 六千, 그죠? 괜찮죠? 九千, 이치망, 이치, 항상 이치라고 합니다. 1만 원이라고 부릅니다. 이치망행, 이치망, 이치망. 여기서 주의할 건 제가 별표를 해놨죠. 자, 지우겠습니다. 요거는 지우고, 자, 별표 해놨는데 주의하셔서 한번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니주, 산주, 연주, 고주, 로쿠주, 나나주, 하치주, 큐주, 햐쿠, 햐쿠, 니야쿠, 삼백구, 요냐쿠, 고야쿠, 록백구, 나나야쿠, 합백구, 큐야쿠, 생, 생, 니생, 산생, 연생, 고생, 록생, 나나생, 핫생, 큐생, 이치망. 괜찮죠? 별표를 주심하시죠. 별표. 근데 이것을 생각하면서 하시면 처음에는 생각하죠. 햐쿠, 이치니, 니하쿠, 이치니상, 삼백구, 이치니상, 요냐쿠, 이치니상, 고, 고야쿠, 이치니상, 고, 로쿠, 록백구, 이치니상, 용고, 로쿠, 나나, 나나야쿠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지만 저절로 옷가네를 돈 단위가 저절로 나올 수 있게끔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한 10번 정도 연습하시죠. 네, 끈기가 필요합니다. 끈기가. 자, 왕초보 탈출 쉽지 않습니다. 왕초보 탈출하려면 끈기, 오케이. 자, 별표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이걸 제가 한번 쓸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한번 쓸 수 있도록 써놓을 수 있겠습니까? 저하고 같이 합니다. 공책에 쓰셔야 됩니다. 자, 지금 전철에서 듣는 분들은 쓸 수 없잖아. 그죠? 그냥 듣기만 들어야죠. 자, 잘 보십시오. 근데 주, 그죠? 니주, 주는, 그죠? 다 써야 되네요. 산주, 연주잖아. 그죠? 주 조심하셔야죠. 고주, 오케이. 로쿠주, 로쿠주, 로쿠주. 자, 앞에 건 주, 탕이, 주는 생략하겠습니다. 나나주, 오케이, 나나주. 주만 붙이세요. 하치주, 하치주, 큐주, 오케이. 주 단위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간단하죠. 햐쿠, 햐쿠. 자, 여기서 조심할 게 햐쿠, 니하쿠 괜찮죠? 햐쿠는 그대로 쓰면 되죠. 니하쿠, 삼백구와 조심하셔야 돼요. 삼, 탱탱, 삼백구, 오케이. 또 요냐쿠, 오케이. 요냐쿠, 오케이. 고야쿠, 주의 괜찮죠? 록백구 조심하시죠. 록백구는 뼈쿠, 오케이. 록백구, 나나야쿠, 오케이.
자, 800구도 조심하셔야죠. 800구. 800구는 동그라미요. 600구도 동그라미에요. 300구는 탱탱이에요. 저 900, 900구는 그대로 쓰면 되죠. 900 생. 오케이, 생. 자, 생, 니생, 산쟁. 고래 조심하죠. 산쟁. 탱탱이죠. 산쟁. 오케이. 연생. 연생. 오케이. 고생. 록생. 록생은 로꾼이 썼었잖아요. 록생이라고 쿠가 받침으로 들어간 식으로 사행 앞에서는 록생 이렇게 읽습니다. 록생, 나나생, 핫생, 핫생 조심하세요. 핫생, 큐생, 이치망, 이치망, 망인데 이치망이라고 망할 때는 이치망 이렇게 합니다. 자, 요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 단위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우리가 맞나 안 맞나 잘 보죠. 주탕이는 괜찮죠. 연세, 록생, 삼백구, 록백구, 합백구, 그죠? 다 이렇게, 오케이. 자, 다음. 여러분 쓰는 거하고 어떻게 비교해 보십시오. 지금 맞나 안 맞나, 그죠? 이거 별표 조심하시죠. 별표. 별표 조심하셔야죠. 삼백구, 합백구, 록백구, 그죠? 록생, 핫생, 이치망. 이치망도 주의하셔야죠. <laughs> 오케이. 자, 주탕이도 개코, 주탕이부터 만탕이까지 했는데, 요거 꽤 연습을 하셔야겠죠. 이치니, 상, 용, 고, 로쿠, 나나, 하치, 큐, 주. 그죠? 우리 연습 많이 꽤 했죠. 그죠? 그걸 살려서 그대로 주탕이는 주를 붙이면 되는데, 그죠? 문제가 없어요. 그죠? 연주, 그죠? 이 정도, 그죠? 근데 샤쿠탕이 가면 이제 삼백구가, 300구 들어가고, 록백구 마루가 들어가고, 합백구가 들어가죠. 그다음 주의할 거, 생 넘어갔을 때는 산쟁, 이거 조심하시죠. 산쟁행 구다사이, 그죠? 록생, 그 다음에 핫생, 핫생행 아리마스카, <laughs> 핫생행 아리마스카, 8,000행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치망행, 그죠? 별표 조심하셔야죠. 별표 이치망행, 이치망행 구다사이. 예. 자, 여기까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네, 복습 좀 하시고요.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